Oh baby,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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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baby, oh.
아빠가 바람을 피고 있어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가족이 파탄나기 직전입니다. 제발 조언과 도움 좀 부탁드립니다. 저희 엄마 아빠는 대화 단절, 각방을 쓴 지 얼마나 되었는지 기억도 안 나요. 최소 3년인 것 같아요. 2년 전 회사 사람들과 일본 골프 여행을 다녀온다고 거짓말을 하고 태국에 다녀오셨어요. 어떻게 알았냐면 기념품을 사오셨는데 일본 제품이 아니었어요. 동남아 제품 같았고 느낌이 이상한 찰나 제 캐리어를 빌려드렸는데 수화물 스티커가 그대로 붙어 있었기에 확인해보니 태국 가는 편명이었고 아빠 작은 가방에서 이게 확인되었어요. 동생과 같이 봤습니다. 편명 스티커는 나중에 혹시 몰라 증거로 쓰려고 아직 가지고 있어요. 여행 가서 태국 여자와 팔짱 낀 사진도 폰에 옮겨놨어요. 아빠는 주말마다 외박을 한 지도 1년이 넘은 것 같아요. 이번 여름에 주말에 딱 하루 빼고요. 너무 심한 것 같아 아빠 폰을 뒤져보니 역시 여자가 있었어요. 하지만 엄마를 위해 방관을 했어요. 엄마는 이혼을 원하지 않으셨거든요. 엄마는 결혼과 동시에 아빠가 원해서 전업주부가 되셨고 사회와 단절이 되셔서 그냥 이 생활이 익숙해 계셔요. 어느 순화에서 전업주부지 그냥 노예입니다. 저희 아빠는 집안일 하나 안 하시고 여자가 도저히 못 사는 힘쓰는 일만 도와달라고 해야 도와줍니다. 아빠가 엄마한테 왜 이렇게 행동을 하는지 단둘이 대화를 해보니 저희 친할머니가 아프신 게 엄마 탓이라고 합니다. 못된 년이래요. 친할머니 문제, 할아버지는 바람이 나셔서 가족을 버리고 가셨어요. 연락은 현재 되는 상태입니다. 어릴 때는 할머니와 같이 사셨어요. 부모님 결혼 후 신혼여행 갔다 오니 할머니가 말도 없이 살림을 합쳐놨다고 합니다. 제가 초등학교 다닐 때 분가하셨고요. 지금은 할머니와 같이 살고 있지 않으며 1시간 거리에 살고 있어요. 할머니가 병원 가야 할 때 엄마가 매번 따라가지 않는 것, 폐암이 의심되어 입원해서 검사를 했었는데 폐암은 아니셨습니다. 할머니는 80대시라 허리가 안 좋으신데 이걸 저희 엄마 탓으로 돌립니다. 평생 장사만 하셨던 분이라 나이가 드셔도 작게 농사 지으시면서 주 1회 이런 식으로 농작물을 파시는데 아빠가 그 짐들 실어주는 것도 엄마 탓이라고 합니다. 저희 엄마는 무면허, 시골이라 버스와 택시를 타고 가도 2시간 걸립니다. 그렇다고 아빠는 할머니를 모시고 살자고 하진 않습니다. 할머니도 같이 살자고 안 하시고요. 저희 엄마도 유방암, 고혈압, 디스크 등으로 고생해 입원해 계실 때 아빠는 병원 하루 눈도장 찍은 것 뿐입니다. 동생도 유방암 걸렸을 때 눈 하나 깜짝 안 했습니다. 엄마의 운동 불만. 엄마는 아빠 아침, 아빠 쉬는 날은 점심까지 이것을 차려드리고 집안일을 하시고 1시에서 2시 사이면 헬스장에 가요. 헬스를 하고 목욕을 하고 5시쯤 오시는 게 마음에 안 든다고 합니다. 엄마는 친구도 별로 없고 우울증, 갱년기가 있으셔서 다니는 게 헬스장이고 헬스장에서 다른 아주머니랑도 대화도 하고 놀러 다니고 해서 많이 좋아지셨습니다. 계속 이렇게 살 거냐고 물어봤더니 이러다 끝내야지 뭐 라고 하셨어요. 이 정도밖에 듣지는 못하였고 다른 문제들도 있겠죠. 아빠는 밥 먹는 것밖에 못합니다. 안 하는 거겠죠? 가족 중 밥 차려주지 않으면 안 먹는 스타일. 운동 때문에 아빠 끼니 거르게 한 적 없고 엄마가 모임이 있는 날엔 저랑 동생이 밥을 차려드립니다. 외출을 하셔도 엄마는 아빠 밥 차려야 해서 일찍 들어가시고 너무 가부장적인 집안은 여자가 분위기를 바꾼다. 여자가 잘해야 한다. 여자는 남자한테 희생해야 한다. 이런 걸 당연하게 알아요. 저랑 동생은 아빠로 인해 비혼을 다짐한 지 오래됐고 아빠가 저런 쌉소리 할 때마다 저희는 아빠 같은 사람 만날까봐 결혼 안 한다. 내가 시집가서 희생당하길 원하냐고 해도 그래도 아빠는 몰라요. 딸이 불행하길 원하냐고 해도 그래도 결혼은 해야지. 3달 전 엄마가 알게 되었습니다. 아빠가 휴대폰을 놔두고 외출해서 엄마가 바람을 피운 상대방의 카톡, 사진, 연락처 등 다 알게 되셨어요. 저에게 제일 먼저 엄마가 연락을 하셨고요. 하지만 엄마는 이혼을 원하지 않으셨대요. 저희 때문인 것도 있겠죠? 저희 결혼할 때 이혼한 가정이 아니길 원하셨고 전업주부만 하시다 이혼하려니 겁도 나실 거고요. 우리 결혼 안 해도 되니까 엄마 그냥 이혼하라고 이야기해도 엄마는 그냥 지금까지 그래왔듯이 서로 투명인간 취급하면서 버티면 된대요. 엄마 속은 얼마나 썩었을까요? 이번에는 부모님이 심하게 싸우셨어요. 제가 그 자리에 없었고 역시 아빠는 엄마를 때리려고 하고 물건 집어던지고 엄마가 드디어 터지셨는지 엄마가 바람난 여자한테 전화하라고 할머니 모시고 와서 그냥 단판 짓자고 바람으로 대판 싸운 것도 이번이 두 번째예요. 한 10년 전에 이런 일이 있었고요. 아빠는 하시는 말이 할머니 얘기. 네가 나쁜 년이다. 남자를 알기 우습게 한다. 네가 인사를 하냐. 할머니 아파 죽어가는데 장사한다. 엄마 탓하고 동생이 울면서 말려서 일단 중단이 되었어요. 엄마가 이혼을 원치 않으셔서 저랑 동생마저 아빠를 무시하고 싸우려 들면 정말로 아빠가 세 식구 다 버릴 것 같아 바람 피우는 걸 아는 저와 동생은 아빠와 잘 지내보려 했고 우리 엄마 버리지 않게 우리라도 비 맞춰가며 살았어요. 저도 동생도 학생이라 세 식구 땡전 한 푼 안 주고 내쫓아 버릴까 봐서요. 근데 정말 이제 엄마가 이혼했으면 좋겠어요. 엄마도 불쌍하고 저희 동생은 멘탈이 약해서 집안이 이런 환경이니 매일 죽고 싶다고 반복하고 있어요. 알게 되었을 때 방관한 제 잘못 같았어요.
차라리 아빠한테 이야기를 했으면 이 정도까지 안 왔을까요? 장녀인 제가 어떻게 해결을 하면 좋을까요? 제발 조언 부탁드립니다. 이번 사연은 아빠가 바람을 피고 있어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였습니다. 이것을 듣고 생각하는 여러분의 마음을 댓글로 한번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